짠! <laughs> 제가 드디어 병이 완치가 됐습니다. 그 무시무시한 아이패드 병이라고 아이패드를 사야지만 완치가 되는 그 병이 드디어 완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택배 박스들이 엄청 많은데 아직 안 뜯어봤거든요. 그래서 뜯으면서 이 설레임을 같이 나누고 싶어서 지금 뜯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씩 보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얘는 아이패드, 그리고 얘는 키보드, 블루투스 키보드예요. 블루투스 키보드. 하나씩 보면서 소개해드릴게요. 제일 먼저 보여드릴 거는 아이패드를 제일 먼저 뜯을 거예요. 이건 아이패드고, 제가 사실 무슨 색깔 샀는지도 지금 잘 기억이 안 나요. 너무 오래, 오래돼갖고. 아이패드는 쿠팡에서 샀고 그 외에 자세한 정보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써놓을게요. 일단 아이패드는 쿠팡이 제일 저렴하다고 해서 쿠팡에서 샀고요. 쿠팡의 가격이 그때그때 계속 계속 달라지는 거예요, 매일매일. 그래서 제일 저렴한 타이밍이 있었는데 그걸 살짝 놓치고 조금 비싸게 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가격은 어, 칠십육만 육천사백칠십 원을 주고 샀어요. 사실 제가 지금 이거 받은 지도 좀 꽤 돼갖고 무슨 색깔 샀는지 지금 기억이 안 나거든요. 일단은 제가 산 거는 아이패드 에어 쓰리 와이파이 모델형을 샀고요. 그 다음에 제가 육십사 기가랑 이백오십육 기가랑 엄청 많이 고민을 하다가 용량 그냥 편하게 쓰자 해갖고 이백오십육 기가를 선택했습니다. 큰맘 먹고. 아, 그러면은 진짜 한번 뜯어볼게요. 여기 보시면 뜯을 수 있는 게 있어요. 나 뜯는다! 비닐 뜯었어! 드디어 개봉. 짜잔! 스페이스 그레이 색깔입니다.
제가 지금 핸드폰도 스페이스 그레이 색깔이거든요. 검정색으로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더 없나? 이게 끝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바로 그 다음을 뭐 할 거냐면은 바로 여기다 필름을 붙일 거예요. 제가 다른 유튜브 분들 거 보면서 필름도 되게 많이 고민을 했어요. 애플 펜슬을 같이 사면서 종이 질감의 필름을 구매할까 하다가 어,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유튜브 분께서 종이 질감의 필름을 구매하지 않아도, 왜냐면 종이 질감 필름을 하면은 이게 화질이 떨어진다고 그래갖고, 그래서 종이 질감의 필름을 구매하지 않아도 충분히 미끄럽지 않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해갖고 그 방법을 쓰려고 저는 어, 이 스코코 필름을 샀고요. 저는 저반사 필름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거의 모든 제품을 저는 쿠팡에서 구매했어요. 그래서 자세한 가격이랑 정보는 제가 더보기란에 써놓겠습니다. 바로 지금 붙여볼게요. 나 떨려. 나 이거 잘 못하는데. 도와주실 분?
지금 안 돼요.
아, 어, 그럼 제가 혼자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부착 방법이 자세하게 써있으니까 이거 보고 한번 해보게요. 해볼게요. 클리닝 티슈로 잘 닦아줍니다. 닦고 먼지 제거 스티커로 먼지가 있는 부분에 이걸 했으면 이제 필름 붙여줄게요.
조금 삐뚤어. 붙였어요. 저반사 필름이라서 조금 덜 반사되고 되게 맨질맨질한 재질이에요. 지문도 안 묻어나고. 근데 조금 삐뚤어요, 조금. 홈 부분이 안 맞아, 잘. 됐어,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됐어요. 펜슬을 꺼내볼게요. 펜슬. 펜슬은 쿠팡에서 저렴하게 나왔을 때 사려고 했는데 재고가 없어갖고 이거는 애플 공홈에서 샀습니다. 짜잔. 애플 펜슬. 아, 이렇게 당기면 돼. 설명서와 이 펜촉 보호 캡이랑 어, 충전 잭 그 캡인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있고, 그다음에 펜슬. 생각보다 가볍네. 이렇게 펜슬이 있습니다. 캡. 그다음에 이거는 펜슬 케이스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쿠팡에서 구매했습니다. 이건 뭐지? 무슨 용도일까요, 얘는? 이거 너무 귀엽죠? 그냥 귀여운 거 보고 샀어요. 한번 넣어볼게요.
다른 건 되게 끼기 힘들, 힘든 것도 있다고 하던데 얘는 그냥 되게 쑥 잘 들어가요, 지금. 그리고 얘를 산 것 중에 또 하나 이유가 뭐냐면은 귀여운 것도 있었는데 이렇게 뒤에 연결이 돼갖고 얘를 빼, 빼도 빼기가 좀 힘드네. 빼도 이게 그대로 여기 달려있으니까는 덜 잃어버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얘를 선택을 했어요. 이렇게 또 끼면 이렇게 되고, 그리고 요거는 끝에 보호캡. 근데 얘는 좀 잘 빠진다. 얘는 좀 잘 빠져요. 음. 이거는 조금 쓰다가 불편하면은 이제 다른 거로 바꾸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귀여워서 괜찮은 것 같아요. 잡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미끄럽지도 않고. 요거. 이것도 진짜 사기 힘들었던 거 중에 하나. 제가 원래 핑크색을 사고 싶었는데 핑크색 진짜 도저히 구하려고 해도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회색을 샀는데 이것도 중간에 주문 다 해놨는데 중간에 또 안 된다 그러는 거예요. 남색밖에 없대. 그러다가 갑자기 그 전, 그날 오후에 어, 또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다행이다 하고 구매했던 애입니다. 일단 한번 씌워볼게요. 딱 맞게 들어갔어요. 이것도 자석 열었다 닫았다 하면은 켰다 꺼졌다 하는 거. 자석이 막 그렇게 헐렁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 뒤에 또 이, 이걸 구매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뒤에 이렇게 투명해갖고 이 애플 로고가 보이는 거. 이게 또 마음에 들어서 얘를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키보드, 블루투스 키보드. 제가 산 모델은 어, 로지텍 케이 삼팔공 모델을 샀어요. 이거를 핑크색으로 구매하느냐고 얘를 핑크색으로 사고 싶었는데 음, 그냥 핑크 그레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차선책으로 그레이를 구매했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한참 찾았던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다 우리나라 한국에 없는 거예요. 다 해외 배송이어갖고 이렇게 한글 자판이 없는 것들만 있었어요. 근데 얘가 진짜 찾기가 힘든 거예요. 겨우겨우 찾아갖고 한글 자판이 있는 걸로 샀습니다. 핑크 그레이 나쁘지 않죠? 원래 위에 스킨을 사려고 했는데 한 번 더 해, 한 번 이렇게 와서 쳐보고 난 다음에 구매를 하려고 왔는데, 음, 소리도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아서 공공장소에서 쓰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무게도 무겁다고 했는데 어, 조금 무, 이렇게 같이 파우치에 넣고 다니면은 좀 무거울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핑크 그레이 이렇게 했고, 그리고 얘는 건전지로 쓸 수 있다고 해갖고, 근데 이 건전지가 되게 오래 간대요. 그래서 건전지로 이렇게 들어, 들어있어요. 파우치 샀어요. 파우치. 귀엽다. 안에는 이렇게 조금 탄탄한 스펀지가 들어가 있고요. 완전 탄탄하진 않고 스펀지가 들어있어서 어느 정도 보호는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이렇게 스누피 한번 넣어볼게요. 근데 어 이거는 안 들어갈 수도 있겠다. 잘하면. 얘 넣, 들어갔고, 얘는 이렇게 꽉 끼게 들어가요. 끝까지 안 들어가고 이 위에서 걸쳐. 이렇게 끝까지 안 들어가. 그래서 여기에 다른 거는 못 넣을 수, 못 넣을 것 같아요. 충전기랑 이런 거. 펜도, 펜도 그냥 위에다 이렇게 걸쳐서 놔야 돼. 겨우 간신히 닫히는 거. 제가 이거를 왜 사려고 했냐면은 얘를 사면서 여기에 이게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다 낄 수 있는 게 뭐 없을까 하다가 구매한 거예요. 아무래도 제작하는 거다 보니까 한 일주일 정도 걸려서 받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게 제작인 거라서 조금 오래 걸려요. 너무 귀엽죠? 여기다가 이렇게 얘를 빼고 이렇게 해서 완성! 모든 게 완성이 됐어요. 너무 귀엽죠? 얘가 진짜 제일 아쉬운 거는 이게 조금만 더 컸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너무 아쉬워요. 이렇게 들고 다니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아이패드를 한번 켜볼게요. 모든 게 다 갖춰졌어요. 전화. 대한민국. 됐다! 드디어 됐다! 얘를 연결을 시켜서 연결을 시켜줘요. 펜슬을. 상으로 연결. 이제 펜을 쓸 수가 있습니다. 다른 것들을 제가 지금 사용하면서 한번 맞춰보려고 해요.